안녕하십니까. 전세계의 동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사주에 대해서 여기 지인들의 그 부탁을 받고 한번 제 나름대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생일이
예, 선생님, 제 딸인데요.
예,
예, 이거, 좀 잘 봐주세요. 어떤지 사주가.
생일이 언제입니까? 몇 년?
예, 71년생이고, 예, 8월 17일이거든요, 음력으로요.
예, 예,
그리고 이제 7시 5분, 오후 7시 5분에, 예, 났어요.
예, 여자분이죠.
네,
예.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1971년 8월 17일 7시 5분, 만세력으로 사주를 뽑으니까 이런 명조가 나왔습니다. 여덟, 연월 일시 이렇게 이제 명조가 나왔는데, 이분은 그 태어난 연, 월, 일시, 그래서 태어난 날이 이 계해라는 글자로 태어났네요.
네, 네, 네,
월지가 중요하지.
계해일주로 태어났는데,
예,
태어난 월을 보니까 8월, 금달. 그래서 이 월지가 이 금생수에서 이 일주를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사주는 엄청나게 신강한, 아주 강한 사주예요.
네, 신금. 어,
그래서 아주 강하기 때문에 신강하면서도 아주 극신강 사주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극신강인데, 이 나를 도와주는 글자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금생수, 금생수, 금생수,
아이고,
아,
금생수.
사주가
요 개라는 글자 밑에 깔고 앉아 있는 것도 역시 이것도 물이거든요.
금팔
네.
그러니까는 전부 이 사주가 전부 이렇게 한 통속이 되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전부.
어머머. 그러면 그게 좋은 건가요, 선생님?
그건 이제 좋다고도 볼 수 있고, 나쁠 때는 엄청 나쁘지요.
네. 아, 극과 극이네, 그죠?
좋을 때는, 예,
밑에 해자축 들어가가 들었다.
이분은 일단은 좋게 얘기하면은 주관이 아주 뚜렷한 분이에요. 남의 말 안 들어요, 이런 사람은.
네. <laughs> 그래요, 맞아요.
내 고집대로 하고,
예. 우리 딸이 좀 남의 말 잘 안 들어요.
<laughs> 누가 이래라 저래라 하면 짜증내고 귀찮게 생각을 해요.
네.
나쁘게 얘기하면은 아주 고집이 당할 자가 없어요.
네.
당할 자가 없어.
네. 아, 선생님 잘 맞추시네.
그래서 아니, 나보고 잘 맞춘다 그러지 마세요.
맞아요. 예.
그럼 나는
아니, 제 딸이지만 지금 하시는 게 진짜 정확하시네.
나는 점쟁이가 아니고 그냥 사주대로 푸는 겁니다.
예. 네, 예. 예, 좀 풀어봐 주세요.
좋은 말로 주관이 아주 뚜렷하지요. 이런 분들은 이제 자수성가를 해야 되죠.
네.
이 남자라면은 장남 역할, 여자라도 장녀 역할, 막내라도 장녀 역할.
네, 오, 음,
아무튼 뭐 이끌고 추진력은 아주 굉장합니다. 그래서 이 많은 물을, 물이 너무 많으면은 너무 습하고 곰팡이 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물을 갖다가 쭉쭉 빨아들이는 이 목기운, 계절로 보면은 봄이고, 이 목기운을 만나게 되면은 이 많은 물이 이렇게 설기가 되니까 빠지니까 운이 좀 좋아지겠죠.
네, 네. 그러면,
그리고 이 불운이 오게 되면은, 역시 이걸 이제 말려주니까 이것도 좋고, 그 다음 이 많은 물을 이렇게 그 제방 역할을 하는 이 토라는 글자, 중에서도 이 무라는 글자, 무토.
네, 네,
이 토라는 글자가요, 네 가지가 있어요.
네,
이 습토가 있고, 건토가 있고, 그런데 이건 건토운이 와야만이 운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게 지금 흘러가는 대운이 1, 11, 21, 1대운으로 이렇게 흘러가는데, 이제 뭐, 여기 요 초년에 요 11살부터 요 31살까지 보면 이렇게 해자축, 다 뭐 이 물기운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거든요.
네.
가뜩이나 물이 많은 데다가 또 이렇게 물기운이 흘러가니까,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이제 굉장히 마음 고생이 심했을 것이고, 혼자 외로이 무슨 일이든지 다 이렇게 헤쳐나가는 성격이었고요.
음,
그래서 이분의 성격은 한마디로 냄비에 물 끓듯이 끓을 적에는 확 끓고 식을 적에는 확 포기도 <laughs> 빠르고, 그런 성격이거든요.
네. 그럼 선생님, 저게 다 지나간 거네요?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50인데, 나이가 50살 됐는데, 50이면은 지금 요 인대운에 와 있거든요.
네,
인이라는 거는 이 목대운인데, 요때부터 운이 조금 이제 뭔가가 이제 좀, 하고 싶은 일을 이제 하고 편안하게 그
물 빨아 당겼지. 목도 있고.
네,
마음 먹은 대로 일이 잘 추진이 되다가,
음,
또 이 51살 되면은 요 계명운, 요 계운이 또 오거든요. 또 물이거든요. 요때 잠시 또 주춤했다가 요 묘운이 되면은 또 그냥 뭐, 이 묘라는 것도 이게 그 목은 목이지만은 물을 빨아들이지를 못해요.
음,
이것도 습목이기 때문에, 젖은 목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요 갑진대운이 오면은, 갑진대운이나 을사대운, 지금 여기 큰 틀로 보면은 인모진 목운, 그 다음에 사움이 불운이 오면은, 요
아이고, 글쎄, 까지 무슨 기다려.
음, 음.
운에 서서히 운이 이제 풀리는 거죠.
네, 그럼 갈수록 괜찮겠네요, 이 사주는.
그렇죠, 그렇죠. 예. 51부터.
네, 아유, 다행이다.
어? 그래서 이제 51부터는 이제 그 뭐냐, 대운도 바뀌고, 또 변동수도 오고, 아마 요 51 요 나이 때,
예, 네.
그건 공부.
내년이죠. 51면은, 내년이 되면은 아마, 일생일대의 최고의 그 어떤 그 변동수가 와가지고 큰 사업을 벌리든지 아니면은 과감하게 접고 또 업종을 바꾼다든지 아마 그런 그 변동수가 올 것 같거든요.
음, 예. 그럼 거기가 변환점이 되겠네.
예, 51가 변환점이 되죠.
예, 예,
진짜 좋아지는 운은 이제 61부터 갑진, 을사,
예.
오늘 무슨 바람이
목화운으로 흘러갈 때 이분이 운이 피게 되죠.
말려.
생각도 안 하네.
예. 그리고 올해 경자년, 경자라는 이 글자도 역시 물기운이 많죠.
예, 예.
신축년도 역시 물기운 많죠. 그 다음에 이제 내년 지나서 후년에 임인년, 계묘년, 또 임묘진년 목운이 올 때에 또 이제 이분이 또 하고자 하는 일이 또 잘 풀려나가죠. 요 운에 되면은 임묘진, 그 다음에 사오미, 이렇게 목화운으로 사오미, 그 2023년, 24년, 25년, 26년, 27년, 한
음.
대기만성행이네.
7년 동안은 1, 2, 3, 4, 5, 6년 동안은 굉장히 이제 그동안에 운이 침체됐던 것이 확 꽃이 만발하게 피는 그런 형국이죠.
그럼 그게 한 후내년, 2, 3년 뒤에 오겠네.
네. 예, 그렇죠.
예, 예, 예,
임인년부터 이 사주가 좋아지는 거고, 이 사주에 보면은 빠진 글자가 있어요. 이 토라는 글자가 빠졌지요.
예,
이 토라는 글자가 뭐냐면은 이분한테는 이게 이제 관이라는 글자인데, 그 직업도 되고, 남편도 되고, 그러니까 이분은 자기가
관성이.
네,
사업을 하든지, 활동을 해서 가정을 이끌어 나가는 팔자예요.
네.
남편이 벌어다 주는 거 갖고 살림이나 하고 있을 그럴 팔자는 못 되지요.
네. 그러면 선생님, 저 이름에서는 어떻습니까?
뭐, 이름은, 김선희 이름 좋지요.
이름도 못 써.
좋은데, 이름은 이쁜데, 이 선이라는 글자하고 희라는 글자하고 이것도 금이고, 요거는 토고, 토생금에서 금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이 강한 금기운이 또 물을 도와주니까, 이름하고 이 사주하고는 좀 안 맞지요.
금인데.
여기에 불기운이 들어간다든지, 목기운이 들어간다든지, 그래야 이게 이제 사주하고 균형이 잘 맞는다 볼 수 있죠.
그럼 선생님 이름을 바꾸는 게 좋겠네요.
글이 하나도 안 보인다, 이거.
얘는.
이름, 사주에 맞게 이름을 개명을 하면은 확실히 도움이 되지요.
예, 예,
그렇지만은, 사주에 이 토하고 이 불하고 목하고 목화 토라는 글자가 운에서 오면은 아무튼 그 뭐냐 운이 풀린다고 볼 수 있죠.
예, 목하고, 예,
그런데 이제 사주에 목이 빠졌다. 그럼 방향으로는 동쪽이다.
몇 분 남았어요?
그럼 동쪽으로 가라. 그러면 이제 운을 받는다. 근데 그게 아니고 이 목이라고 하는 기운은 이 땅속에서 이렇게 탁 뚫고 나오는 힘을 얘기하기 때문에 그런 목 기운을 받으려면은 이 사주가 운을 좋게 하려면은 이분은 그 운동을 아주 열심히 해야 됩니다. 뭐 근력 운동이라든지 어디 체육관에 가서 그 일정한 시간에 운동을 한다든지 해서 자꾸 근육을 키우고 운동을 활발하게 해야 이 목 기운을 자기가 이렇게 접하면서 운이 도와줄 수 있고, 예, 운동을 시켜야 돼요.
어, 그러면 딸한테 운동하라 해야겠네. 예, 예,
그리고 토라는 글자가 없으니까 이게 토라는 글자가 땅 아닙니까? 밟을 땅이 없으니까 엄청 눈만 뜨면 바빠요.
네,
눈만 뜨면 바빠. 그래서 이 토 기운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큰 아파트에 사는 것보다 이 주택에 사는 게 훨씬 땅을 밟고 살아야 되고,
음,
그 뭡니까, 귀농에서 살면은 훨씬 좋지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불이 없으니까, 불이 여기 정이라는 글자가 있긴 있지만은, 이 많은 물에 의해 가지고 이게 지금, 있으나 마나한 그 불이 돼버렸어요.
미약, 예, 미약,
너무 약해. 이 불이라는 게 이게 자기한테는 이게, 응? 이 정재라고 해가지고 재물을 뜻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돈이, 응?
네,
이런 거 불운이 올 적에는 돈을 많이 벌지만은, 이 불운이, 지금 이 사주상으로 보면은 저 60대 넘어서 쭉 한 30년 오거든요.
네.
본격적으로.
그럼 갈수록은 괜찮네요.
그래서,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불도 역시 그 불이라고 이 사주에 보면 불이 있지만은 차라리 없는 것만도 못한데, 그래도 내가 이 불기운을 얻으려면은 아까 같이 이 목기운, 목생화하지요.
음,
그 운동을 많이 하고 체력을 기르고, 이 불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여기저기 그냥 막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같이 그냥 그 으쌰으쌰 하고 이런 거 이제 섞이는 기운이거든요.
키워져요. 네,
그래서 많은 사람하고 많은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을 가지면은 목기운과 함께 두 기운을 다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운을
음,
집에 왔다 갔네.
만들어 나갈 수가 있지요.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집에 왔다 갔어.
예. 근데 선생님, 이런 사주를 보고 이제 대기만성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늦게
대운으로 보면은 말년으로 갈수록 이제 굉장히 운이 서서히 좋아지는
예, 예.
그게 더 낫지, 뭐.
형국이죠. 예.
응? 젊을 때.
근데, 예, 예, 개해.
아주 지혜롭고 이 물기운으로 태어난 사람들이, 예.
머리는 좋네.
예. 이분은요, 남자가 이런 사주 같으면은요, 사람이 굉장히 좀 느끼하고, 좀 음흉하고, 잘 드러나지 않고, 항상 남을 먼저 앞장시켜서 일 처리를 해나가고 그러죠.
어.
근데 여자가 이런 여자분들은 그거예요. 만약에 남편이 바람을 폈다.
깨가 억수로 많대.
남편이 만약에 바람을 폈다. 그 다른 여자들과 같이 뭐 우리 남편이 어디서 누구 만나나 이렇게 감시하고 다니는 게 아니라 고마 그냥 속 편하게 흥신소에 맡겨버려요. 왜 뒷조사 시켜 그냥.
아, 남자라면 그렇네요.
그렇게, 예.
예.
아니 여자가 이런 사주가 그래요.
아, 예.
특징이.
아, 참.
저기 인성 과다라.
그래서 이게 인성과다. 그러니까 금생수 인성이 편인이라는 인성이 있고 또 바를 정자 쓰는 정인이라는 인성이 두 개가 있는데,
그래서 두 개 보지, 인성.
사주가 평가돼요.
올바른 인성, 여기도 또 치우친 편인, 이 편인으로만 돼 있기 때문에 이분은 한마디로 아주 꾀가, 좋게 얘기하면 지혜가 많은 분이시고, 좀 나쁘게 얘기하면 아주 꾀가 엄청 많으신 분이에요.
근데,
이런 분들하고 동업하고 장사하면은 돈 많이 벌죠. 머리가 좋으니까, 지혜로우니까. 골치 아픈 일은 벌써 이 부하들 다 풀어서 다 그냥 정보 파악 다 하거든요. 이런 분들이.
여기를 보셔야죠.
또 궁금한 거요.
뭐, 워낙 뭐 다 풀어주시니까 시원시원하네요. 예.
아유, 그건 아니고요. 그냥. 그래서 이 사주라는 게,
자는 지하고 집은 것만 하고.
환자가 의사한테 와가지고 상담을 해서 그 병명을,
음.